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몇 년 만입니까? 아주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된 것 같습니다. 정말 감격스러운, 이렇게 하나님이 하얀 크리스마스를 우리에게 선물해 주시고 정말 복된 이천이십삼 년 성탄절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멋진 성탄절에 하필이면 예수님의 별명으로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수님도 별명이 있었지요. 예. 예수님의 별명이 뭡니까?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죠. 나사렛 예수. 아, 별명도 부르기 좋은 별명이 있고 부르면 굉장히 화가 나고 짜증나고 속상한 별명, 듣기 싫은 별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별명 나사렛 예수, 나사렛 예수, 이 별명은 어떤 별명일까요? 듣기 좋은 별명일까요? 들으면 기분 나쁜 별명일까요? 나사렛 예수라는 말은 정말 매우 듣기 싫은 별명입니다. 예수님을 놀리는 별명이죠. 나사렛 예수라는 이 표현, 이 별명은 쉽게 말해서 촌놈, 아주 촌티 나는 사람, 예수님을 무시하고 깔볼 때 부르는 그런 별명입니다. 사람은요, 나면 어디로요? 서울로. 왜? 왜 서울로 보내요? 대도시니까. 대도시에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인맥을 쌓기 위해서 사람은 나면 서울로 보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왕 한국에서 살 것 같으면 어디서요? 서울에서 사는 게 좋습니다. 서울 경기권에 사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나 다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어서 서울특별시 이 특자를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뭐, 뭐, 무슨, 무슨 특별자치도, 뭐 특별행정도시, 뭐 이, 자꾸 특별을 막 여기저기 갖다 붙이는데 그거 붙인다고 특별해지는 게 아니에요. 예. 다들 대도시에 살고 싶어 합니다. 예수님도 이왕 나실 거면 어디에요? 예루살렘에서 탄생을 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루살렘 사람 누구요? 예수. 얼마나 폼납니까? 그죠? 나사렛 예수가 뭡니까? 나사렛 예수가. 예루살렘 사람, 서울 사람, 예루살렘 사람, 강남 사람 하면 또 더 야 하잖아요. 예.
예수님은 왜 이렇게 좋지 못한 별명을 갖게 됐을까요? 자, 퀴즈입니다. 첫째, 나사렛에서 예수님이 출생했기 때문에. 이 번, 나사렛이 고향이어서. 삼 번, 나사렛에서 성장해서. 몇 번일까요? 나사렛은 성장지입니다. 예, 성장지. 예수님은 왜 나사렛에서 성장하게 되었느냐 하면, 그 헤롯 왕 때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와서 헤롯 궁에 들어가서 헤롯 왕에게 왕이 났는데, 우리가 이 천체를 연구해 보니까 왕이 났는데, 이성에서 왕이 났는데 그 왕이 누구냐, 우리가 경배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써 헤롯이 놀래 자빠졌죠. 그래서 그 당시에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죽이게 됩니다. 그때 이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을 안고 애굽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자, 피난으로 갔다가 요셉은 헤롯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이제 돌아오는데, 어디로 돌아왔냐 그러면 나사렛으로 돌아와서 살게 됩니다. 왜 이 요셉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와서 살, 살았는가 하면, 요셉과 마리아가 결혼 전에 살던 곳이 나사렛이에요. 그래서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어떤 동네냐 하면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나사렛이라는 동네를 예, 여러분 좀 이해하셔야 돼요. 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절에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기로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님의 성장지에 살았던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서 그 동네가 건설된 낭떠러지로 끌고 가서 밀쳐버리려고 했다. 죽이려고 했다. 이 말이죠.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는 내용인데요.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어디에 건설됐다고요? 산 낭떠러지기. 그러니까 절벽 위에 이 동네가 있는 거예요. 동네를 절벽 위에 건설했다는 이 표현은 동네를 건설했다 그러잖아요. 그냥 우리는 옛날부터 있던 마을은 건설했다고 표현 안 해요. 쌍문동을 누가 건설했어? 그냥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살다가 쌍문동이 된 거예요. 근데 이 건설한 도시는 이런 원래부터 있었던 도시, 동네가 아니고 새로 만든 도시인데, 이런 새로 만든 도시를 우리는 신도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근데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는 신도시 개념이 아닙니다. 아주 멋지게 뭐 그 절벽 위에다가 아주 아주 펜션 같이 그렇게 집을 지어놓은 동네가 아닙니다. 이 동네는 어떻게 보면 이주민들, 그 기본 동네에서 살지 못하고 고향에서 살지 못하고 내쫓겨 내몰려서 이 사람들이 정착한 곳이 이렇게 강제적으로 그 사람들을 추방해서 거기 살도록 만들어 놓은 도시가, 동네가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을 이주시킨 것이고, 그것도 산골짜기 아주 절벽 위에다가 아무도 갈 수 없는, 왕래할 수도 없는 그런 마을을 만들어 놓고 거기 가서 내쫓은 거죠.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요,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지만 로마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고향에서 살지 못하고 집도 뺏기고 떠돌다가 어디로요? 나사렛에 와서 정착을 한 것이. 마리아도 순결하고 청결한 믿음의 여인이지만 요셉과 같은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돌아올 때에 처녀 종각으로 살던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로 되돌아와서 그곳에서 살게 됩니다. 자, 요셉은 다윗의 왕손의 자손이에요. 왕손이에요. 요셉이라는 사람은 다윗의 혈통을 이어받은 직계 왕손입니다. 근데 다윗 왕조가 망하는 바람에 이 요셉은 예루살렘에서 살지 못하고 저 시골 갈릴리 시골 구석, 정말 두메 산골 나사렛으로 내몰려서 추방되어 살던 사람이에요. 자, 요셉과 마리아의 이런 일상, 이제 마리아 나사렛으로 쫓겨가고 또 피신을 애굽으로 갔다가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오고 이런 일상들, 이런 모든 과정, 이 과정이 그냥 우연일까요? 그냥 재수 없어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요셉과 마리아는 애굽으로 도, 애굽에서 돌아올 때에 나사렛에서 가서 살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어디로요? 고향으로. 고향에 가서 살고 싶은 마음이 정말 꿀떡 같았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자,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보면 그 간절한 마음이 녹아있죠? 자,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자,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아칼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그랬어요. 자, 이 아칼라오는 헤롯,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의 아들이지요. 헤롯이 죽고 이제 그 아들이 왕이 되었어요. 임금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데리고 거기에 가서 살기를 원했어요. 거기, 거기가 어딜까요? 고향 예루살렘, 베들레헴이죠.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그 베들레헴입니다. 그리로 가고 싶었는데 왜 못 갔다고요? 무서워서. 누가요? 아칼라오가. 이 아칼라오는 굉장히 잔인한 왕입니다. 헤롯보다 훨씬 더 잔인한 왕이에요. 이 사람은 왕이 되기도 전에 순교자를 애도한다는 이유로 그 애도한 사람 삼천 명을 다 죽여버린 사람. 여러분, 사람 한 명만 죽여도 사람들이 치를 떨어요. 여기에서 살인자가 내 곁에 와 앉았다, 뭐 변화돼서 앉았다 그래도 섬찟합니다.